안녕하세요, jman입니다. 로또 1010회차 9궁 반복수 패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9궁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999회차 초반부를 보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009회차 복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009회차에는 4궁이 가장 약했고 2궁과 6궁과 8궁이 가장 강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번호가 가장 약한 구간에도 40번 나왔고 강한 구간에서도 다 한 수씩 나왔습니다. 그럼 1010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당번을 구궁으로 변환시켜 놓은 것이고요. 1회부터 10회까지만 보겠습니다. 먼저 903회의 당번이고요. 그거를 구궁으로 변환시켜 놓은 것입니다. 이것이 999회에 6궁이 맞았고, 그 다음에 5궁, 6궁, 5궁, 7궁, 6궁, 5궁, 5궁, 6궁, 6궁, 5궁, 5궁 이렇게 맞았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여기는 794회 번호이고요. 궁으로 변환시켜 놓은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999회에 6궁, 5궁, 6궁, 5궁, 7궁, 6궁, 5궁, 5궁, 6궁, 5궁, 5궁 이렇게 맞았습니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778회고요. 궁으로 변환시켜 놓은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6궁, 6궁, 7궁, 6궁, 4궁, 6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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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궁, 그 다음에 6궁, 그 다음에 5궁입니다.
네 번째부터는 빠르게 보고 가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한번 쭉 보십시오. 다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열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종합해 볼 때에 5궁이 가장 약하고 2궁과 6궁이 가장 강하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셔서 제외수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보겠습니다. 제5편 징검다리 패턴입니다. 먼저 복귀부터 봐야겠죠. 징검다리 패턴에서는 909회 번호와 648회의 번호를 말씀드렸는데 909회에서만 두 수가 출현했습니다. 29번과 34번. 그럼 1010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1018회, 1010회의 징검다리 패턴은 867회부터 시작된 징검다리 패턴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징검다리 패턴은 한 칸씩 건너뛰어서 당번이 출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867회가 988회에 당번이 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 칸 건너뛰어서 869회에 27번이 989회에 27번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 칸 건너뛰어서 2번과 26번이 990회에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세수가 나왔습니다. 13번, 33번, 38번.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44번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한 칸 건너뛰어서 877회에 18번이 993회에 18번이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고 1번과 35번이 994회에 1번과 35번이 나왔습니다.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4번이 995회에 4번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883회에 32번이 996회에 32번으로 나왔습니다.
다시 한 칸 건너뛰고 24번이 997회에 24번 나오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7번과 45번이 998회에 나왔습니다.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889회에 3번이 999회에 3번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891회에 39번과 19번이 1000회에 19번과 39번이 나왔습니다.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893회에 15번과 10번이 1001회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38번이 나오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29번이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39번과 37번이 나왔습니다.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8번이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5번과 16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6번과 40번이 1007회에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44번이 나왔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29번과 34번이 1009회차에 나왔습니다. 이번에 한 칸 건너뛴 번호는 911회에 4번, 5번, 12번, 14번, 32번, 42번, 35번 중에서 이 번호들 중에서 한두 수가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메모를 하셨다가 조합하시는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징검다리 패턴은 605회부터 시작된 징검다리 패턴입니다. 물론 중간에 한두 번씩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607회에 한 번 안 나오고 605회에 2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609회에 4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한 칸 건너뛰어서 33번이 나오고, 다시 또 이렇게 한 칸 건너뛰어서 44번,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8번, 또 한 칸 건너뛰고 이번엔 세수가 나왔죠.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3번이 나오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고 13번, 그 다음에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6번, 그 다음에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7번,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3번과 20번, 다시 또 한 칸 건너뛰고 한 칸 건너뛰어서 9번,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19번. 그리고 여기는 603회에는 나오지, 631회에 나오지 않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또 나오지 않았습니다. 633회. 그리고 29번 나오고, 그 다음에 37번과 44번 나오고, 그 다음에 또 639회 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세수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40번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31번과 41번이 나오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23번과 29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한 칸 건너뛰어서 이번에 1010회에 649회의 번호 3번, 21번, 22번, 33번, 41번, 42번, 20번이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메모하시고 캡처하셔서 조합하시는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6편 보겠습니다. 6편 회귀 종합분석편입니다. 먼저 복귀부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복귀는 770회에 239회에 15번과 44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816회기에 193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1010회를 시작하겠습니다. 1010회 회귀 종합분석편입니다. 이것은 113회기고요. 여기서 보면은 113회기, 여기도 한두 번 죽고 나머지는 계속 출연하는 번호입니다. 먼저 874회 4회의 번호가 987회의 번호와 싱크가 맞았습니다. 이렇게 15번과 23번이 두 수가 이렇게 나왔죠. 두 수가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875회의 번호가 30번이 30번 나오고, 그 다음에 876회에 21번과 26번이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877회는 한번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수가 나왔고, 다시 또 한 수, 한 수, 한 수, 한 수, 한 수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4번과 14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45번이 나오고, 28번이 나오고, 8번이 나오고, 12번이 나오고, 38번, 그 다음에 1번, 4번, 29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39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7번과 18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15번과 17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9번과 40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31번과 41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다시 또 23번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나올 번호는 896회에 한 897회에 6번, 7번, 12번, 22번, 26번, 36번, 29번 중에서 한두 수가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메모하셨다가 조합하시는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770회기고요. 770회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220회에 한 번 쉬고 나머지는 잘 나오고 있습니다. 217회에 38번이 나오고, 그 다음에 218에 20번, 그 다음에 26번, 그 다음에 33번, 그 다음에 44번, 18번, 27번, 13번과 7번, 6번, 그 다음에 4번과 16번, 그 다음에 17번, 그 다음에 9번, 그 다음에 32번, 10번과 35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14번이 나왔고, 4와 39번이 나왔고, 37번, 그 다음에 27번, 8번, 8번, 37번, 그 다음에 11번, 21번, 그 다음에 31번, 그 다음에 15번, 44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번에 나올 번호는 240회에 6번, 10번, 16번, 40번, 44번, 아니 41번, 43번, 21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메모하셨다가 조합하시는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코로나에 걸려서 좀 힘이 없고 지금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조용조용 말씀드렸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